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 나네요. 음, 민들레처럼 날일때 절부지로 자랐지만 지금은 알아요. 떠나는 것을 엄마 품이 아무리 따뜻하지만 때가 되면 떠나요. 할수 없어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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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님, 안 들리면 두둥시, 두둥시, 떠나요. 민들레, 민들레처럼 돌아오지 않아요. 민들레처럼, 아무리 따뜻하지만 때가 되면 떠나요. 빈 돌레처럼, 내 사랑을 믿었지만, 지금은 알아요, 믿지. 눈물이, 아무리 쏟아져와도, 이제는, 알아요, 더 나는 마음 조용히 남아 혼자 손이 흔들며 두둥시두둥시더 나요 민들레 민들레 초롱 돌아오지 않아요, 민트레처르민트레처르 감사합니다. 갑자기 또 텐션이 올라왔습니다. I'm sorry.